청남 권영한의 이야기, 사찰의 주련. 이 시간에는 동리산 태안사 일주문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. 태안사는 전라남도 곡성군 죽곡면 동리산에 있는 고찰입니다. 대한불교 조계종 제10교구 본사인 화엄사의 말사인 이 절은 서기 741년, 그러니까 신라 경덕왕 원년에 신라의 하허삼위 신승이라는 사람이 창건했다 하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일주문은 기둥이 두 개 때문에 주련 글씨도 이와 같이 두 장이 적혀져 있습니다. 그러면 한번 읽어봅니다. 역천겁이 불고요. 역이란 말은 흘러간다는 역자입니다. 역사라 그럴 때 이 역자를 씁니다. 천겁이란 말은 겁이 천 개가 모이도록 흘러간다. 그런데 겁이라 그러는 거는 불교에서 말하는 긴 시간의 단위인데, 일겁이 얼마나 큰 긴 시간이냐 하면은 가로 세로 40리가 되는 큰 바위가 있는데, 그 바위 위에 3년마다 하늘의 천사가 내려와서 춤을 출 때 그 천사의 옷깃에 끌려서 그 바위가 다 떨어지는 그 긴 시간을 일겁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그런 겁이 천겁이나 흘러가도, 역천겁이란 말은 그런 겁이 천겁이나 흘러가도 이 불고요. 이는 말리을 이자인데 어조사고 불고요. 옛날이 아니다 이 말이요. 그렇게 많은 시간이 흘러가도 그것은 옛날이 아니다. 이게 불교의 시간관을 말하는 건데, 이걸 정리하면은 천겁을 지나도 옛 일이 아니요, 옛날이 아니요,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. 그 다음에는 극만세의 장금이라. 극이란 말은 뻗어나간다는 뜻입니다. 만세는 만년이나 되는 세월이라 그러니까 이것도 긴 시간을 말합니다. 그러니까 만년을 앞으로 뻗어나가도 그거는 미래가 아니고 장구한 금, 장금이라. 이게 지금이지 그는 미래가 아니다. 그런 뜻인데, 이걸 정리하면은 만년을 걸쳤어도 항상 지금 이 순간이네, 이런 뜻입니다.
그럼 이걸 따라서 해석을 해봅니다. 천겁을 지나도 옛 일이 아니요 만년을 흘러가도 항상 지금 이 순간이네. 이거는 불교의 시간관을 말합니다. 불교에서는 아무리 뉘우쳐도 다시 돌아오지 않는 과거에 연연하지 마라. 그리고 아무리 생각해도 불확실한 미래에도 큰 기대하지 마라. 지금 이 순간이 좋으면 다 좋은 것이다. 이 말입니다. 전생도 내세도 전부 이 순간에 있는 것이지 과거나 미래에 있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이 불교의 시간관입니다. 이 시간에는 동리산 태안사 일주문에 있는 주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